태영건설입니다. 원자재 가격 이슈와 수주 감소로 매분기 실적이 감소 추세고 올해 이 분기부터 적자로 전환을 하면서 약간의 기술 반등은 노려볼 수 있겠지만 추세적 하락은 여기서 끝이 아닐 수 있는 점 참고를 하시면서 장기로 들고 가는 게 아니라면 기술 반등 시에 비중을 줄이는 부분도 고려해 보자는 말씀을 드리고요. 월봉에서 보시면 정말 긴 시간 동안 여기 박스에서 답답한 매수 매도 다툼이 이어지다가 큰 거래량이 붙으면서 박스를 시원하게 뚫어내는 흐름을 보여줬었는데, 지금의 이런 강한 각도의 음봉들은 고장난 브레이크와 같은 저돌적인 하락 시그널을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깨뜨리지 않고 반드시 버텨줘야 되는 가격대는 사천이백사십 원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봉에서는 단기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한 상황이라 단기적으로는 좀 더 밀린다면 사천칠백 원과 사천오백 원에선 우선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매물대가 있다는 점 참고를 해보시고요. 지지받고 이후에 반등이 들어온다면 현재 과매도 구간에서 위쪽으로 오천사백칠십 원과 육천백 원까지 상승 노려볼 수 있다는 의견을 드리고요. 시장의 반등이 생각보다 강할 때 태영건설도 과대 낙폭주로 긍정적인 수급을 받는다면 육천백 원을 돌파했을 땐 육천팔백 원까지는 도전해 볼 수 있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